안녕하세요. 책을 읽고 한 줄 낭독으로 마음의 평화를 선물하는 책 읽어주는 별쌤입니다. 오늘도 김이나 작가의 보통의 언어들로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부끄럽다 단어입니다. 부끄럽다. 매력을 유지하는 사람들의 공통점. 부끄럽다라는 말은 언제 쓰일까? 뜻하지 않은 상황에 설렘을 느낄 때나 과찬의 말을 들어 어쩔 줄 모르겠을 때처럼 수줍음의 다른 말인 경우가 있겠고, 감추고 싶은 마음을 들켰을 때, 거짓말이 탄로났을 때처럼 수치스러움 가까운 때가 있겠다. 굉장히 대비되는 두 상황에 모두 쓰이는 말이다. 그러나 무언가가 쏟아져 나오는 기분이 든다는 공통점은 있다. 수치스러운 부끄러움은 놓친 도시락통에서 반찬이 쏟아져 나오는 상황 같은 거랄까? 어쩌면 부끄럽다라는 말은 우리 마음 중에서도 가장 맨살에 닿아 있는 걸지도 모른다. 하나의 막이 드리워져 있어야 할 어딘가가 건드려졌거나 그 막이 확 걷어졌을 때의 기분을 묘사하는 말이니까. 그러고 보니 나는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개인으로서의 매력을 유지하는 남녀의 공통점으로 부끄러움을 잃지 않는 점을 뽑는 편이다. 또 잘못이 밝혀져도 뻔뻔스럽게 구는 사람을 손가락질할 때도 부끄러움이 없는 자라고 하지 않던가. 그러니 부끄러움은 그 말이 쓰일 때가 주로 당황스러운 상황이라 차분히 마주하고 살핀 적이 없을 뿐 우리가 지켜야 할 아주 소중한 마음에 붙어있는 말인 거다. 호감 앞에 조심스러운 마음, 굳은 살 박이지 않는 양심이 긁히지 않는 마음. 각 마음은 질감과 온도는 다르지만 모두 보들보들한 맨살이 남아있는 사람만이 가질 수 있다는 점에서 소중하다. 다음에 만나는 부끄러움은 느닷없이 품었다 내팽개치지 말고 잠깐이라도 바라보다 보내줘야겠다. 당신 안에 있는 빛나는 별을 봅니다. 당신은 이미 빛나는 별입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도 축복합니다.